안녕하세요. 코코냥이입니다. 2020년 1월에 메인스트리트, 버라이즌, AT&T, EPR프로퍼티스, VIG ETF, 스타벅스를 매수했습니다. 1월 2일 메인스트리트 한 주를 매수했는데요. 매수할 당시 꾸준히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추가로 한 주 담았습니다. 1월 7일 버라이즌 한 주를 매수했으며 1월 9일 추가로 한 주를 더 매수했습니다. T와 함께 미국 이동통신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버라이즌은 T보다 재무적으로 더 튼실하고 현재 5G 속도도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. 저는 이런 버라이즌을 T와 적절히 분배해서 꾸준히 모아가려고 합니다. 1월 9일 AT&T 한 주를 매수했는데요. 매수할 당시 버라이즌만 매수하기에는 T가 서운해할 것 같아서 T도 한 주 매수했습니다. 1월 15일 EPR 한 주를 매수했습니다. 당시 EPR은 리얼티 인컴보다 배당금이 높았었는데요. 월 배당 금액을 더 늘리고자 매수를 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배당 컷을 당해서 배당을 주지 않고 있죠. 지금 재평단도 높아서 마이너스에다가 배당 컷도 당하고 EPR을 볼 때마다 씁쓸하네요. 그래도 최근에 우선주 배당 지급을 시작했던데 보통주 배당 지급도 조만간은 주지 않을까 하고 조금은 기대하고 있습니다. 1월 17일 VIG ETF 두 주를 매수했는데요. 뱅가드에서 운용하는 배당성장 ETF인 VIG를 꾸준히 모아서 보유하려는 목적으로 매수했습니다. 1월 28일 스타벅스 한 주를 매수했습니다. 스타벅스 역시 지금 주가와 비교하면 비싸게 주고 샀는데요. 하지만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주가도 회복할 것이라고 믿고 있고 지금은 바겐세일 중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사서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. 2020년 1월 총 매수 금액을 정리하자면 1월 총 투자 금액은 618.64달러로 원화로 72만 1,013원이었으며 19년 12월 대비 287.77달러 증가했습니다. 누적 매수 현황을 보면 1월까지 총 31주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. 매달 투자를 하면서 느끼지만 사고 싶은 주식은 많고 투자 금액은 한정되어 있어서 매번 아쉬움을 느낍니다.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니겠죠? 그리고 올해 1월 투자 일기 영상 업로드가 늦었는데 조만간 2월, 3월 투자 일기도 빨리 정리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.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.